네 분의 노래 굉장히 잘 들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유, 반갑습니다.
네.
예.
나,
임현정 씨 가요천국 가보시니까 어떠세요?
아니, 첫 무대요.
오늘 첫 무대인데. 네.
네, 선 보는 것 같아요.
첫 무대.
떨려요. 네, 많이 떨리네요.
네, 박시종 씨는
<laughs>
저도 첫 무대입니다.
이제 첫 무대인데 어떠세요? 감회가
떨리죠?
떨리죠?
예.
네.
느껴, 느껴.
아유, 너무 단답형으로 얘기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우리 진여 씨는?
네. 다 떨리다고 해야 되나? 저는 옆에 견우가 있어서 괜찮습니다.
아유, 그렇죠.
아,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예. 네네네. 자, 오늘 토크 주제가 어떤 거죠, 이선유 씨?
어, 오-
왜 저는 안 물어보세요?
아니요. 네, 좀 이따 물어볼 겁니다. <laughs> 네.
네, 오늘의 주제는 어, 가요 천국이 첫 시간이니만큼 첫사랑입니다.
네. 야, 또 첫사랑이구나. 이거 질문 잘해야 되는데 이 두 분은 상관이 없는데
왜요?
이게
왜?
부, 부부시거든.
부부가 이제 걱정이 되죠.
네.
<laughs>
서로 첫사랑이 틀리면 여기서 끝낼 수도 있거든. 굉장히 힘든 질문이네.
괜찮아요.
예. 우리 임현정 씨는 첫사랑 기억이 언제 있으세요?
조금 조숙해가지고요.
네.
네, 중학교 때.
중학교 때.
네.
또 혹시 선생님 아니세요?
아니에요. 선생님 아니, 친구.
그러면 친구.
남녀공학이어가지고.
아, 임현정 씨하고 저하고는 같은 학교 나왔습니다.
네.
<laughs> 공학인 거 잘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아, 아, 만났어요?
네. 네?
만나셨어요?
졸업 때 만났어요.
졸업 때?
네.
어, 중학교 졸업 때?
졸업, 네, 졸업하고 나서 못 보면 그 한이 될 것 같아서 만나자고 친구한테 먼저, 예,
어, 예. 아, 그러면
음,
쪽지를 줬어요. 그랬더니 연락이 왔어요.
중학교 때 만나서 졸업하고 졸업할 때 만났다.
네. 네.
그 이후로는 지금도 한 번도 안 봤어요?
네, 네, 네. 나중에 한 이십 년 후에 봤는데요.
예, 예.
네, 안 볼 걸 그랬어요.
그렇더라고요. 제가 그 대답을 나오기를 바랬습니다.
<laughs> 안 볼 걸 그랬어요.
예, 우리 박시종 씨는 첫사랑이 언제 기억나세요?
<laughs>
저는 뭐 오래돼 가지고요.
네.
잘 기억은 가물가물합니다만, 예.
아, 첫사랑이?
합니다만.
그건 첫사랑이 아닌 것
그런데,
아니, 사모님 오셨어요.
같은데. <laughs>
그런데 내가 찝으면 찝을 수가 있어요.
네네네.
근데 잘못 찝으면 요즘 뭐 황혼 뭐 이혼이다 이런 게 있잖아요.
네. 예, 예.
아주 조심스러워서요.
예, 예.
요 정도 선에서 끝날까 싶어서요.
아, 저희 그 강대풍 이서윤의 가요천국이요.
네.
삼천오백만 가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.
네.
예. 그러니까 말씀을 잘 하셔야 돼요. 예.
예.
예. 보고 싶으세요?
오히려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
네.
어, 첫사랑은 이렇게 가슴에 묻고 가는 게 좋다.
그렇죠.
예, 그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보면 실망할 것 같죠.
어, 왜 실망할 것 같아요?
어렸을 때 모습과 저도 이제 나이가 들어서 이제 그 모습을 보면은 실망할 것 같아요.
예, 예. 아, 아, 겉모습 보고 좋아하셨구나.
예.
<laughs> 참 우리 그 견우와 직녀한테 내가 여쭤봐야 될지 말아야 될지 모르겠는데 우리 일단 견우 씨 먼저.
네, 저는 그 좀 숙성했었어요. 어렸을 때.
숙성했어요?
네, 그래가지고, 네, 그래가지고, 아, 아, 예, 아, 성숙했어요.
아니 김치예요 숙성하게? <laughs> 성숙했다 우리 아니에요?
아, 이게 말을 이렇게 또, 예, 알아들으시고, 예, 성숙했어요.
예예. 아, 예. 예예. 난 김치 담은 줄 알았어.
근데 그 아마 기억으로 초등학교 삼 학년 때, 예, 네.
예. 네네. 초등학교 삼 학년 때. 임현영 씨보다 빨랐구나.
엄청 빠르시네.
이야.
근데 그게 이제 그 상대가 선생님이었으니까.
아, 이런 식으로 피해 가시는구나. <laughs> 선생님, 그 무슨 선생님이셨어요?
그 무슨 선생님이 아니고 여선생님, 그때 당시 보니까 아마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때는 좀 우리 어렸을 때는 고등학교만 졸업하면 이렇게 선생으로 오시고 그랬었나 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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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렇죠, 그렇죠.
시골이었으니까. 근데 아주 그, 어, 정말 그 인자하고 이쁘, 정말 이뻤어요, 선생님이.
음, 음.
따뜻해가지고.
대부분 그 선생님을 좋아하게 되면 공부를 잘하게 되거든요. 왜냐하면 선생님한테 이뻐 보여야 되니까.
아, 잘했습니다. 네.
저희 제가 이제 그 공부를 못한 이유가 우리 학교 선생님이 이쁜 분이 한 분도 안 계셨어요. 예, 공부를 그때부터 포기를 했어 내가.
아,
네.
예? 공부 잘하셨겠어요?
그럼,
아, 공부 잘했죠. 원래 숙성해서.
그래요?
<laughs>
<laughs> 우리 이서윤 씨가 직녀 씨에게 한번 조심스럽게 한번 노크를 해보세요.
<laughs>
네.
네, 그럼 직녀 씨는 첫사랑이 어디였을까요?
네. 아, 저는 이제 뭐 살 만큼 살아서, 어, 저도 첫사랑은 있었는데,
네. 네.
아, 살 만큼 살았어요?
쫓겨날라나? 아, 쫓겨날라나?
<laughs> 아니 괜찮아요.
괜찮아요. 해보세요.
아, 저는, 음, 스물한 살 때?
스물한 살 때, 예.
어, 그때. 그런데 그게, 그게 첫사랑이었던 것 같아요, 생각에.
아,
근데
아,
아, 네.
노래를 한다고 하니까 그냥 잘 가라고 보내줘서. 근데 그 깊은 <laughs> 사연은 얘기 안 하고.
음, 음.
음.
아, 그랬어요?
그랬었어요, 제가. 응.
아, 있었구나.
처음에, 아니, 이 견우 씨한테 얘기 안 했었어요, 한 번도.
아,
나 처음 듣는 얘기예요.
오, 오늘 새롭게 알아가시는 건가요?
네.
예, 제가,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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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제
이거 문제가 있는데.
예, 제가 봤을 때는 이 가요천국 녹화가 끝나면 법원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.
있, 문제 있다, 문제 있어. 응. 이혼해? <laughs> 큰일 났네.
음, 제가 알기로는 견우와 직녀 씨는 스승과 제자 사이로
네.
네.
이렇게 만나서 결혼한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, 제가 그 부부 듀엣이 굉장히 많잖아요, 사실은.
네.
근데 두 분이 가장 행복하게 노래를 부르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돼요. 이렇게 집에서 싸우고 녹화장에 나와서도 이렇게 얼굴 쳐다보고 그러시나요?
네, 네.
네.
노래하실 때?
음.
그래야 돼요.
근데 이제 그래도 제가 많이 그 양보를 하는 편이죠.
아,
왜냐하면, 그, 아니, 왜 양보를 많이 해야 되냐면 제가 좀 성격이 굉장히 급해요.
아닌 것 같은데요.
그 직선적이에요.
아,
좀.
아주
아.
예,
다혈질이에요.
그런 분들이 또 뒤끝이 없잖아요.
다혈질. 예.
네.
근데 그 옛날 같으면 이제 그 좀 젊었을 때 같으면, 지금도 젊지만 그때는 여기 뭐가 있으면 그냥 조그만 해도 확 화내고 그랬는데 지금은 이제 내가 손해인 것 같아요.
네. 네. 아,
왜 그러냐면 노래를 불러야 되는데 삐져갖고 아, 아까 우리 그 아니 뭘 싸웠어요?
아.
노래 뭐 어쩌고 이렇게. 네. 근데 사실은 그 어제 우리가 그 어, 울산을 그 산사 음악회 때문에 갔다 왔는데 차가 이게 너무 사람이 많다 보니까 케이티엑스도 서서 왔어요.
네. 아,
두 시간을 제가.
아유,
직녀 씨는 하나 어떻게든 부탁해가지고 자리 하나 마련해가지고 안고 오고
아,
음.
저는 이제 밖에서 서서 왔는데 너무 피곤하다 보니까 집에 오니까 둘이 다 예, 그러다 보니까는 웃어야 되는데 그게 잘 안 돼.
네,
싸운 건 아니고 네, 그렇.
예. 세윤 씨, 가수들이 이 정도로 힘들어요.
네. 아유, 고생이 많아요.
노래 그 노래를 한 곡 하기 위해서 지방 몇 시간씩 이렇게 다니고, 근데 이제 어, 한 분이 다니면 상관이 없는데 두 분 다 힘드시니까.
음, 음.
음.
예, 예, 음.
그 듀엣은 그런 애로사항이 제일 많아요. 왜냐하면 솔로는 혼자 부르는 분은 예를 들어서 어디서 무슨 행사라든지 뭐 아니면 또 무슨 뭐 무슨 좋은 모임이라든지 있으면 뭐라고 하면 금방 갈 수가 있잖아요.
예, 네, 음, 음, 네,
근데 저 같은 경우는 직녀 씨 또 화장이야 뭐 하니까 얘기하면 못 가거든요.
아, 음, 음,
그러니까 못 가는 경우가 많아요. 그러면 오해를 많이 받는 거예요.
아니, 그리고 또 살림을 하면서 하는 거니까 저는.
음.
그렇죠.
네.
아.
예.
집안일을 해놓고 가야 돼서.
일단은 살림을 하면서 하시는 분이 더 힘들어요.
네, 진짜예요.
그죠? 예, 예, 예. 싸우지 마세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우리 그 임현영 씨 신곡이 나왔던데요. 아까 들어보니까 잊을 건 잊어야지.
네, 지금 현재 사랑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칠 년째더라고요.
네. 와, 그 노래, 노래가 굉장히 좋아요.
네, 그래서 이제 메이저곡 두 곡이니까 이제 선생님께서 마이너곡 하나 정도는 어, 갖고 가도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셔서 받은 곡이 지금 이제 잊을 건 잊어야지.
네. 네네. 음. 음, 저도 그 가수 겸 작사 작곡가지만 어, 이번 노래는 됩니다.
아, 그래요? 네.
음, 무조건 됩니다. 저도 이렇게 듣는 눈은 있습니다. 듣는 귀는.
손에 장을 지.
예, 예, 예. 이 진짜 있습니다. 예. 아무쪼록 오늘 그 첫 무대에 저희 가요천국에 찾아주셔서 너무나 고맙고요.
아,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.
예, 자주 찾아뵐 걸 약속드리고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하시고 끝내죠.
네.
건강하십시오. 예, 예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